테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오늘 이익 실현을 하고 나왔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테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추세가 타는 자리에서 장대 양봉을 만든다면 이익 실현을 하고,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앞으로도 여러분들 공략이 가능한다는 겁니다. 3D 낸드, 3D 낸드 여러분들 시장에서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자, 주가라는 거는 항상 하락 추세가 있으면 횡보하는 구간에서 실적이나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상승하는 부분들, 앞부분에 이런 전고점 자리를 뚫었기 때문에 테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히 조정도 한번 나오겠죠. 이런 자리들 공략하실 수 있을 거고. 자, 내가 투자 스타일이라고 이제 표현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좋아하는 매매 구간들이 있을 겁니다. 눌림을 좋아하시는 부분들, 돌파를 좋아하시는 부분들, 그 다음에 테마 종목을 좋아하시는 부분들, 아니면 나는 기간 외인 동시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수급이 받쳐지는 종목들, 그죠? 이 주식에 뭐 빠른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단타인데, 단타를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공부를 꾸준하게 하셔야 되는 테마, 오늘 시장에 가장 인기 있는 주도주를 잡는 것부터 강한 섹터들을 잡아야 되겠죠.